자, 안녕하세요. 순자입니다. 자, 오늘 주말 맞이해서 마찬가지로 가지고 온 종목, 아, 전력주인데요. 우리 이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보고 본질이 어떠한지 우리 한번 살펴보면, 자, 오늘의 주인공 어, 대한전선을 이해하는 데에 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젠슨황이 한국에 지피유를 선물을 해주고 갔죠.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문제점이 발생했습니다. 자, 에이아이 전력 전쟁으로 인해서 원전도 축소가 될 판이다라고 지금 한국의 현실을 말씀을 어, 이슈가 나왔었는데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자, 지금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전망이 자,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은 뭐다? 전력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다. 자, 이 에이아이 시대로 돌아갔는데 우리는 당연히 뒤로 갈 수 없겠죠. 자, 그러면 자, 앞으로의 수혜는 당연히 에이아이 시장으로 가긴 하지만 자, 거기에 따라서 가는 거는 바로 전력 설비다. 자, 그래서 이 대한전선을 우리가 유심히 보셔야 되는데, 자, 우리 금요일장에 대한전선이 자, 음봉을 발생시키면서 칠 퍼센트로 빠졌죠. 자, 그러면 당연히 주주님들이 자, 이거 빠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자, 지금 북미에서는 자, 이게 우리 국내 기업들이 계속해서 전력 시스템 공급을 자, 체결을 하게 되면서 자, 빅테크와 지금 규모 공급 체결 계약을 계속해서 따내고 있는 입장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다른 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불을 지폈는데, 자, 전력 삼 사 일감이 지금 이제는 십 조를 넘어서고 있다. 자, 그러면서 자, 몸집이 큰 애들 효성, 엘에스라든지 자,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도 마찬가지로 지금 일감이 폭탄적으로 터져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필요할 게 분명히 생기죠. 자, 거기에 따른 전력 설비들이 필요합니다. 자, 선이라든지 필요하게 될 건데, 자, 우리 이 음봉 떴다고 여러분들 무서워하실 겁니까? 자, 아니라는 거죠. 대한전선 말씀드렸다시피 자, 매물대 굉장히 매집한 구간이 오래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자, 매물대는 여기 안에 갇혀 있고, 자, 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살펴보셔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면, 자, 이전에 매물대를 뚫어주는 자, 의미 있는 상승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근데 결국에는 자, 뚫어주지 못하고 폭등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 자, 이전에 저항대 한번 선을 딱 그어보게 되면 자, 이전에 저항대들이 보여지는 게 바로 여기, 여기, 야, 여기입니다. 자, 근데 지금 요번에 어, 뚫어주었죠. 자, 근데 여기에다가 일감 폭탄과 지금 전력이 부족해지는 이 상황에서 우리는 잠깐 생각해 보시는 게, 자, 수요가 폭증하는데 자, 공급이 부족하다. 자, 이거는 당연히 계속해서 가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자, 희소성과 가치로 봤을 때 자, 대한전선 매집도 오래 해왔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로 우리는 자, 키 맞춰서 가고 있는 입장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지금 수주들을 전압기 수주라든지 자, 수배전전 전압기 시장이 호조에 왔는데 자, 우리 이 음봉에 여러분들 자, 무서워하시는 거는 당연히 아니겠죠. 자, 지금만 보시더라도 양봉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까지 띄우게 되면서 자, 아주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한전선은 다른 종목들이 움직이지 않을 때도 자리를 지켜주면서 갔고, 자, 그러면 오늘 왜 어, 빠졌냐라고 보시면 자, 오클로 자, 원전주가 이제 나스닥이 어, 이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자, 미증시가 일자이 급락을 하니까 자, 원전 월가의 대표죠. 원전 어, 오클로도 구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자, 원전하면 당연히 전력 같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셧다운처럼 잠깐의 이슈지 자, 거기 거기에 흔들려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래 기다려 오신 만큼 자, 매도하시고 싶으신 생각 굉장히 많을 수 있겠지만 자, 지금 어, 리포트들은 목표 주가 삼만 원으로 당연히 올랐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부터 수주를 했던 이 고마진 초고압 프로젝트 매출화가 이제 나올 거고, 강진 해저 케이블뿐만 아니라 우리 베트남과 유럽 자, 검토로 중장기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계속해서 재료들은 자, 실리고 있는 입장입니다. 마찬가지로 자, 미국 지금 빅테크뿐만 아니라 자, 미국 쪽에서 설비 투자 계획 늘리고 있죠. 특히나 어, 초고압 부분에서 지중화 프로젝트도 확대 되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또 한 번 보셔야 될 게, 자, 지금 혀-, 정부가 어떻습니까? 자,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도약 정책과 함께 엔비디아로부터 이십육만 장의 지피유를 확보를 했는데, 그러면 이거 당연히 에이아이랑 연결되어 있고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랑 결정이 되어 있고 전력이 모자르기 때문에 지금 해상풍력까지도 가고 있는 입장인데, 데이터 센터 최소 오 기가바이트로 자, 해저 케이블 포함해서 초고압 케이블 수요 무조건 전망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초고압 케이블 공급 부족은 계속해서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대한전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자, 이 음봉 뜰 때 절대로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주가라는 게 당연히 오름세 내림세 함께 하면서 갑니다. 자, 근데 우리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지 못하는 경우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럴 때 파신다는 거죠. 자, 이럴, 자, 이럴 때, 자, 조금 오를 때, 오를 때, 자, 오를 때 파시니까 다시 갈 때, 아, 아깝다라고 하시는 건데, 자, 그러면 지금 자, 이 맥점이 터지는 날이 언제였다? 자, 그러면 타이밍 좋게 들어가셔야 되는데, 여러분도 또 타이밍 또 중요하게 생각하시죠? 자, 대한전선 지금 보시면, 자, 시월 십삼일 날 여러분들께, 자, 시간이 드디어 왔다. 자, 드디어 왔다. 대한전선이랑 두산에너빌리티 같이 묶어드리죠. 원전이니까. 자, 그러니까 오늘의 하락은 생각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같이 가는 겁니다. 산업이 무너지지 않아요.
자, 시월 십삼일 월요일날 말씀을 드렸고 완벽하게 폭등의 시세를 안겨드렸는데, 자, 이때만 말씀드리면 안 되죠. 그러면 우리 맥점만 그런 거 아니냐. 자, 마찬가지로 또 나옵니다. 우리 올라가는 자, 그 초점에 완전히 잡아드리는데, 자, 보시면 시월 십사일 날에도 대한전선 우리 땅땅 외치면서 초특급 시그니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날 어땠나요? 음봉이 떴습니다. 자, 이날에도 그냥 또 한번 추천드리고, 자, 대한전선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죠? 자, 시월 이십삼일에 목요일이었습니다. 자, 이날 정확히 말씀드린 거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이거 변곡 맥점, 자, 맥점이라는 거는 자, 완벽하게 터지는 초입이다 말씀드렸고, 자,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완벽하게 초입이다. 초입이라는 건 뭐다? 앞으로 진짜 시세가 터진다. 자, 그러니까 장막판 쓸어달아. 아, 내일, 내일부터 간다. 시월 이십삼일 대한전선 만 팔천삼백칠십 원에 여러분들께 재차 상승 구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재차 상승 구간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아직도 안 사신 분이 있냐라고 여쭤봤었죠? 아직도 수익을 안 내셨냐? 내셔야 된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자, 이렇게 하방이 오더라도 되게 안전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대한전선 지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올라타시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가장 좋은 타점을 자, 자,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부방에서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다. 자, 그리고 우리 십일월 중반 말 남아있는 전력 설비들 같이 가져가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 분이라도 놓치실까 또 시-, 시월 이십팔일 날 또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재차 상승 구간을 예고해 드리는데, 자, 재차 맞춰드리는 거 이미 다 시장을 다 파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자, 지금 자, 요렇게 조정장세 약간 보여지고 있다라고 해서 자, 털리지 마시고요. 앞으로 갈 길이 더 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지점 타이밍 어디서 나와야 되는지도 자, 공부방에서 같이 해드릴 거고, 자, 마찬가지로 엘에스 일렉트릭 대한전선이랑 같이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엘에스 일렉트릭 굉장히 비슷한 장세로 펼쳐지고 있죠. 자, 에스, 엘에스 일렉트릭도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요렇게 맥점이 터지는 날이 자, 언젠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이었는데, 자, 요때도 마찬가지로 자, 엘에스 일렉트릭 장 끝나고도 계속 오를 거다. 마찬가지로 자, 인생을 단 건 한 종목 엘에스 일렉트릭 오늘 십육 퍼센트 자, 마감을 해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십팔 일 또 올라가는 그 장세에도 자, 이렇게 엘에스 일렉트릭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좋은 지점을 잡아드리는 거 순자랑 같이 함께 있기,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공부방 입장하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자, 숫자 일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자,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전력 설비 끝난 것 같죠? 아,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 타이밍에서 어떠한 전략들 짜고 내 수익금을 어떻게 노-, 높여가야 되는 건지 그거 공부방에서 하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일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가 자, 이만 사천백육십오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가 지금 증명을 해주는 공부방입니다. 저희가 만약에 자, 이분 한 분에서부터 끌고 왔던 종목인데 자, 지금 이만 사천 분까지 왔다라는 건 정확한 신뢰와 근거가 바탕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했었던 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다시 우리 대한전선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자, 대한전선 지금 자, 매물대 굉장히 오랫동안 품고 왔었던 종목 자, 계속해서 한번 빼주고 빼주고 어, 빼주고 왔습니다. 자, 이제 상승 구간 이제 잠깐 일으키고 있는 이때에 정확하게 엉덩이 무겁게 들고 계시면서 다시 한번 좋은 타이밍 순자랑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굉장히 올랐다라고 생각하지만 자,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자, 이미 리포트들 상향 리포트들 삼만 원, 사만 원 다 나오고 있는 이때이기 때문에 자, 그 지점까지 자, 흔들리지 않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드실 수 있을 때까지 같이 잡겠습니다. 자, 순자 구독, 좋아요, 댓글에 가자까지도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자, 시장과 어, 자, 업황과 그리고 전체적인 세계 시장을 보기 때문인데요. 자, 다들 아시겠지만 자, 모르시는 분들이나 처음 오시는 분들 위해서 어떠한 근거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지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요 영상 한번 보시고 어, 잠깐 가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 또 종목을 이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자, 우리 뭐뭐 하더라 카더라 라는 이 찌라시에 의해서 우리의 소중한 자금을 맡길 수는 없겠죠. 당연한 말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을 고를 때는 정확한 이 자료와 분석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기본이 되는 자, 이 실적을 자, 확인한 다음에 자, 요거를 이렇게 상호작용으로 수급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자, 요렇게 차트를 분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게 나오냐? 자, 바로 이렇게 주도 세력이 나오게 됩니다. 주도 세력이. 자, 그러면 이 주도 세력을 가지고서 재료와 모멘텀이 어떻게 살아있는지를 이렇게 보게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이 시장 상황과 이 value chain들을 먼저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는 글로벌 동향과 관련해서 이 법률에 대한 사항들을 체크를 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 이 정확한 근거와 자료를 통해서 이 종목에 대한 이 확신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추후에 어떠한 세력들, 어떠한 장난을 치더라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겠죠. 자, 지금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하겠죠. 자, 주식을 어떠한 장난으로도 엉덩이 무겁게 가지고 갈 수 있는 힘이 자, 여기서 이렇게 생기게 되면서 자, 그게 수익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세력들의 장난을 통해서 자, 이렇게 개인들이 흔들기를 통해서 자, 여러 가지 패턴들을 만들게 되고요. 자, 이런 두려움에 빠져서 주식을 당연히 놓치게 되는 일은 없도록 자, 이 모든 근거에 대한 자료들을 보시고 이 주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요. 자, 순자가 자, 이런 정보와 분석을 통해서 자, 여러분들께 추천이 되어진 아, 종목을 말씀드리자면, 자, 우리 그동안 함께 해왔죠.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또 달려갈 겁니다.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바로 자, 언제였냐? 자, 이렇게 움직이면 날짜가 보이는데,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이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새 상반기 휴머노이드 로봇 컴퓨터를 출시한다고 아, 밝혔죠. 자, 그러면서 이 상승 어, 시세 예고를 해줬고, 자, 그런 다음에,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 원익홀딩스 이렇게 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굉장히 특히나 여러 번 말씀을 드리면서 강조에 이렇게 강조를 해드렸는데, 자, 십이월 삼십일, 자, 월요일, 자, 바로 전조점을 알리는 구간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을 세우게 되면서 자, 돌파가 발생을 했죠. 자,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자, 돌파 시세가 딱 분출이 되는 날. 자, 왜냐? 야, 이렇게 돌파 시세가 분출이 되는 날이었단 말이죠. 자, 근데 이날이 언제였냐? 딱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시면, 자, 이때가 바로 십오만 원 선이었습니다. 십오만 원 선. 자, 이 십오만 원 선에서 이렇게 출발을 해가지고, 자, 어디까지? 자, 최고가 사십이만 구천 원까지 정말 어, 말 그대로 쭉쭉쭉 급등을 해주면서 상승을 완벽하게 일어나 줬고요. 자, 우리 몇 퍼센트가 올랐냐? 이때만 하더라. 자, 그럼 이 단기간에 도대체 얼마나의 자, 수익이 올렸냐? 자, 그러면 거의 삼백 퍼센트에 가까운 이 수익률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 하락에 움직였나요? 자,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자, 그랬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갈 수 있었던 거고, 중간에도 계속해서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 또 추천드렸었던 종목이, 자, 하나, 자, 종목 반드시 외쳐라, 절대 팔지 말아라 했었던 종목이 바로 이 한화였습니다. 자, 이때 순자가 말씀드렸죠. 자, 오늘로써 이렇게 또 한화그룹의 포트폴리오가 완성이 됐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높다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쓸어담길 권고드립니다. 한화는 사랑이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금액까지 남겨를 드렸는데, 자, 살펴보면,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일월 이십사일이었습니다. 자, 일월 이십사일 사십만 팔천 원, 이렇게 사십만 원대에서, 자, 지금도 계속해서 저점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구간을 이렇게 마련해주고 있는데, 자, 최고가 얼마죠? 백십이만 칠천 원. 자, 현재까지도 달성을 해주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자, 이백오십 퍼센트, 어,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빠지는 하락의 구간에도 여러분들 끌고서 우리는 여기까지 왔다. 자, 요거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월 이십사일. 자, 일월 이십사일 잘 기억하고 계셨죠? 자, 여기 보시면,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눈 감고 가겠구나. 자, 이날 말씀드렸었던 게, 자, 이월 이십일이었습니다. 이월 이십일.
일월 이십사일 지나서 이월 이십일 때 자, 분명히 백만 원 눈 감고 가겠구나. 자, 어떻게 됐습니까? 백만 원 눈 감고 바로 여러분들께 흘리지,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드린 결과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순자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또 여기 밑에 이렇게 보시면 한화오션도 있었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바로 수요일이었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확인이 자, 요렇게, 요렇게 확인이 되고 있죠. 십이월 십일일. 자, 지금 얼마까지 갔는지 굉장히 아, 높이 갔습니다. 쭉쭉 뻗어서 자, 삼만 삼천이백 원에 말씀을 드린 게, 자, 지금 현재가 최고가가 자, 십오만 자, 이천사백 원. 정말 엄청나게 도달을 해줬습니다. 자, 이거는 도대체 얼마일까요? 자, 이거는 거의 무려 아, 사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자, 여러분들께 복덩이 시세를 정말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또 하나씩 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 한화 시스템도 있었죠. 포트폴리오가 완성된 자, 한화 시스템 이월 칠일이었습니다. 자, 말씀드렸었던 때가 자, 이월 달이었는데 자, 그때부터 자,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 방산으로 다 말씀을 드리면서 자, 마찬가지로 이 저점대를 계속해서 저 올려가주면서 자, 요렇게 상승 구간 한 번 더 일으켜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한 번 스타트 될 때 순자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또 그 밑에 있었던 우리 한화도 한번 살펴보시게 될 건데요. 자, 한화도 마찬가지로 자, 이월 십이일부터 시작을 해서 자, 저점대를 이렇게 마찬가지로 높여가면서 한화도 잘 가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삼만 삼천사백 원이었죠. 삼백원 삼천사백 원에서 뭐 최고가 십일만 삼천육백 원까지 또 더 잘 가게 해줄 겁니다. 자, 십일만 삼천육백 원까지 이 고가 트레이를 해줬는데 자, 여기만 하더라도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여러분들께 함께 할 수 있었다. 잘 믿고 따라오신 결과겠죠. 자, 음봉이 수없이 발생을 하는 그때에도 여러분들 함께 했습니다. 뭐 우리가 진짜 또 빼놓을 수 없는 거 대장주 누구였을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 비에이치아이랑 짝꿍인 거 다들 아시겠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아, 이제 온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사월 이십구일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사월 이십구일이면요. 자, 이만 팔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 자, 바로 그 사이였습니다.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됐나요? 자, 최고가 지금 구만 칠천사백 원 다 보여드리면서 자, 지금 거의 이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이제 수익을 다 넘어서 이제 삼백 퍼센트 가까운, 어, 수익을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또한 자, 요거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 바이오. 자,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이 있었는데, 자, 이때가 자, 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이었습니다. 자, 이때도 말씀을 드렸죠. 알테오젠이 제약바이오의 모든 시세를 이끌고 가게 되고, 이런 걸 알아야 어떤 섹터에서 순환매를 돌면서 돈을 계속 먹을 수 있는지.
알 수가 있다. 자, 마지막 하반기 황금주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건 언제죠? 자, 바로 구월 십이일 자, 오만 대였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정말 이거는 자, 오십만 원 넘어서 오십육만 원, 자, 오만 원대에 매수한 주식이 완벽하게 이 텐배거를 달성한 아, 주식이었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많고요. 지금 현재까지도 우리는 갈 거라고 판단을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갈 거다. 지금 백만 원까지도 어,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우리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이 세력이 밀고 있는 이 핵심주들을 공략해야지 됩니다. 주도주 공략을 해야지 자, 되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공부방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같이 높여나갈 수 있으시겠죠. 자, 당연히 열정이 많으신 분들은 참여하실 바라겠고요. 마찬가지로 들어오시는 방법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일만 적어서 자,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면은 자, 공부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절대로 전화나 연락은 따로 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서 자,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로 다 대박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에 우리 가자까지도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